으아, 스킨이 커서 안 들어가죠. 휴, 겨우 들어갔다. 이거 스킨이 너무 크니까 불편한걸.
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바로 작은 스킨. 단돈 400 로벅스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. 착용해보니까 이렇게나 작아요. 이런 좁은 곳도 들어갈 수 있고 아주 편해요. 이렇게 숨을 수도 있어요. 일단 스킨 만드는 법은 무려 번들 몸통을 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산 번들 팔다리를 껴주세요. 그럼 완성! 이 방법으로 좋은 스킨 만드시길 바래요.